안녕하세요, 원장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수고 많으십니다.
네. <laughs> 예, 바쁘네요.
어, 이제 대피모 학-
어, 사전 등록이 이천오백 명이었고, 뭐 이천 명 이상. 예, 오늘 그 두 개, 어, 피- 어, 탈모 강의 하나, 피부 강의 하나 두 개 있었습니다.
탈모 강의 어떤 것 같아요? 내용.
어, 탈모 강의는 이제 최근에 이제 그 비수술적 탈모 치료에 많이 각광받고 있는 플라즈마 장비를 이용한 탈모 치료에 대해서 이제 강의를 했습니다. 예, 탈모는 어, 탈모가 걸렸다고 우회하지 마시고 어, 주위에 잘 어, 탈모 전문 병원을 잘 찾아보시고 방문하시고 그 비의학적인 어, 그런 방법들에 현혹되지 마시고 의학적인 검증된 어, 방식으로 치료하시면 어, 여러분의 탈모 좋아질 수 있습니다. 희망을 가지, 가지십시오.
네, 오늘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시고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예.
아, 예, 오늘 반응이 되게 좋아요. 지금 자리도 없을 정도로 반응이 되게 좋습니다.
네. 네. 그러게요.
저는 대한레이저피부모발학회 부산, 울산, 경남 지부장 이호준입니다. 그리고 탈모 세션에서 김진호 원장님하고 신한종 원장님하고 같이 탈모 세션 파트를 맡고 있습니다. 오늘 제가 강의한 주제는 어, 폼 타입으로 된 국산 신약인데 어, 탈모 환자분들한테서 사용할 수 있는 폼 타입의 오 퍼센트 미녹시딜 외용액에 대해서 강의를 했고, 올해 출시됐거든요. 어, 반응이 좋아서 여름 학회에서 강의를 했었는데 부산에서 강의가 좋아서 서울 올라와서 강의 좀 해달라고 해서 올라와서 비슷한 내용에다가 좀 더 업그레이드 된 케이스로 강의를 했는데 반응은 또 뭐 좋았던 것 같습니다. 네.
네.
어, 읽고 난 다음에 지키는 것보다는 읽기 전에 지키는 게 되게 중요하고, 빠르게 개입을 해서 이제 저희가 치료를 시작하면 되게 예후가 좋은 질환이 탈모예요. 근데 옛날에는 진료비도 치료제도 비쌌고, 그 다음에 의사들도 탈모 진료에 관심이 별로 없었고, 그래서 환자분들이 좀 늦게 방문한 경우가 많았다고 하면 요즘에는 탈모 진료하는 의사들도 엄청 많이 늘었죠. 네, 그리고 그 다음에 좋은 치료제들, 그리고 저렴한 치료제들도 많이 나와서 빠르게 근처에 훌륭한 선생님들을 찾아뵙고 치료를 시작하시면 좋겠다는 그 말을 제가 항상 하고 있어요.
네, 원장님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오늘 또 쉬시는 날인데도 쉬지도 못하고 이렇게 나오셨어요.
아, 뭐, 항상, 항상 하는 거죠.
네, 네, 그렇게 열심히들 하시는데 오늘 어떤 강의 하세요?
오늘 뭐 늘 하는 건데, 엑소좀이랑 이제 뭐 아이지에프, 브이지에프 다 혼합된 좀 새로운 엑소좀이 나와가지고, 그거를 어떻게 탈모 치료에 녹여낼지, 그거에 대한 강의가 있었어요.
효과 좋았습니까?
효과는 뭐, 좀 나온 지 얼마 안 돼서 효과는 지금 나오고 있는데, 기존 거보다 조금 더 좋은 것 같아요. 네, 오늘 하- 탈모 방 완전 꽉 차가지고 막 밖에서 듣고 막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요?
네네. 탈모 어려운 거 아니니까요. 약 잘 드시고 병원에 오셔가지고 고민 있으시면은 치료 잘 받으시고 뭐 수술까지 이렇게 잘 하시면은 큰 문제 없이 이겨낼 수 있습니다. 고민 있으시면 어, 혼자서 하지 마시고 병원에 한번 내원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원장님.
네, 감사합니다.